저희도 제일 먼저 달려왔어요. 지역에서 공공의료를 담당해주고 계신 의료진들한테 응원을 꼭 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행사를 가지고.
예.
스물여섯 개 단체보다 노인분들이 참여를 하셔가지고요. 오전에 지금 서남병원, 그다음에 그 이대목동병원 들렸다가
종결이 돼서 일상생활로 돌아갔으면 하는 강력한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
오늘이 칠십사 일째인데.
너무 애쓰시는 보건의료 어, 노동자님들에게 저희가 이렇게 간식을 가지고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응원합니다.
자, 우리 양천구민 힘내라! 자, 이대목동병원 힘내라!
유한호정
힘내세요!